안녕하세요. 경주바위솔입니다. 전부 다 비 피해 없으신지요? 어제 경주는 새벽에 비가 엄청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어, 바위솔들 이상이 없나 없나 어, 체크하러 빨리 <laughs> 자리를 틀고 일어나 봤어요. 음, 오늘 하루도 무척 더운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년만 해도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올해는 유독히, 어, 유독히 음, 사람들한테나 바위솔한테나 힘든 그런 여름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음, 요거는 제가 이렇게 어, 바위솔과 솟대를 콜라보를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봤더니만은 음, 솟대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음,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음, 수많은 솟대 장인들이 있어도 어, 이렇게 음, 기틀을 가지고 표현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아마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한때 인기가 참 많았던데 <laughs> 다 지나간 일이지만 어, 어, 요거는 좀바위솔 쉽게 바꿔요. 어, 포천, 그리고 바위에는 어, 이끼를 어, 붙여서 좀 더 어, 정적으로 만들어 봤어요. 사선도 보이고 초가지, 음, 그네 타는 녀석들. 그리고 요거는 토우가 없어서, 남자 토우가 없어서 여자 토우로 어, 대신해 봤습니다. 그리고 고기도 삶이라는 고기를 낳고 있네요. <clears throat> 허공과 시간, 이것을 시공으로 잡고 어, 삶이라는 고기를 낚는 그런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렵지 않게. 음, 지금 이 순간 어, 여러분들은 <laughs> 현재 고래를 낚고 있나요? 아니면 멸치를 낚고 계시나요? 어, 한번 반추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음, 나름대로 어, 이렇게 놓게 개인적으로는 이래 솟대와 이렇게 콜라보 맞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은 이렇게 어, 음, 만들어 놓았던 솟대를 응용해서 대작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음, 이렇게 음, 무덥지만은 오늘 하루도 어, 여유를 가시고 즐거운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옛말에 될 일은 되고 아니 될 일은 아니 된다 하였으니 어, 모든 것은 인연에 맡겨 놓으시고 편안한 하루, 행복한 하루, 어, 여유 있는 하루, 어, 그렇게 꾸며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경주바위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